구독과 좋아요는 불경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 증일아함경 제2권 3. 광연품 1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한 법을 닦아 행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널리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널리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을 위하여 금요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대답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한다. 생각을 매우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부처님만을 생각한다. 여래의 형상을 관하되 잠시도 눈을 떼는 일이 없게 하고 눈을 떼지 않고 나선 곧 여래의 공덕을 생각한다. 여래의 본체는 금강으로 이루어졌고 심력을 원만하게 갖추었으며 네 가지 두려움이 없어 대중들 속에서 용감하고 씩씩하시다. 여래의 얼굴은 단정하기 짝이 없어 아무리 보아도 싫증이 나지 않는다. 계의 덕을 성취한 것이 마치 금강과 같아서 부술 수 없고 티가 없이 청정하기는 마치 유리와 같다. 또 여래의 삼매는 일찍 줄어진 일이 없다. 이미 쉬고 영원히 고요하여 다른 잡념이 전혀 없다. 교만하고 사납던 모든 마음은 편안하고 고요하며 욕심이 없게 되었고 탐냄과 성냄과 어리석은 마음과 망설임과 교만하게 구는 모든 번뇌도 다 없어졌다. 여래의 지혜로운 몸은 그 지혜가 끝도 없고 밑도 없으며 걸리는 데도 없다. 여래의 몸은 해탈을 성취하여 모든 갈래의 세계가 이미 다해 다시 태어나는 일이 없어져서 나는 나고 죽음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일이 없다. 여래의 몸은 지견성을 지나고 다른 사람의 근기를 알아 제도할 것과 제도하지 못할 것을 구분하여 그에 따라 호응하시며 여기에서 죽고 저기에 태어나고 두루두루 오가면서 생사의 경계를 해탈하는 이와 해탈하지 못하는 이를 모두 다 아신다.
이것이 이른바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널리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너희들이 항상 사유하면서 부처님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이와 같나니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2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법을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법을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을 위하여 금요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대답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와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법만을 생각한다. 오욕의 모든 탐해를 버리고 번뇌가 없어지면 간절한 욕의 마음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다. 대개 바른 법이란 탐욕에서 탐욕이 없는 데에 이르고 모든 결박을 여의고 온갖 덮개의 폐단을 여의는 것이다. 그 법은 비유하면 마치 온갖 향기와 같아서 어떤 하자나 어지러운 생각이 없는 것이다. 비구들아, 이것을 일러 법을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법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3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승가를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승가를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을 위하여 금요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대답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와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승가만을 생각한다. 여래의 성중은 착한 업을 성취하여 질박하고 곧은 이치를 따르며 삿된 업이 없고 위아래가 화목하여 복과 법을 성취한다. 여래의 성중은 계를 성취하고 삼매를 성취하며 지혜를 성취하고 해탈을 성취하며 해탈지견을 성취한다. 성중이란 내상 8배를 일컫는 말이다. 이들을 마땅히 공경하고 받들어 섬기며 예배하고 순종해야 할 여래의 성중이라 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세상에 복받치기 때문이다. 이 대중들도 다 동일한 그릇이기에 역시 제 자신을 제도하고 또 다른 사람도 제도하며 삼승의 도에 이르게 된다. 이러한 업을 이름하여 성중이라고 말한다. 비구들아, 이것을 일러 만일 승가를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널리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승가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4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계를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계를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을 위하여 그 묘한 이치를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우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계만을 생각한다. 이른바 계는 모든 악을 그치게 하기 때문에 능히 도를 이루고 사람을 기쁘게 한다. 계는 몸을 장식하여 온갖 좋은 모양을 나타낸다. 대개 금계는 길상병과 같아서 소원을 곧 성취하게 한다. 모든 도품의 법은 다 계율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 비구들아, 이것을 일러 금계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계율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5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보시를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보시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널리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을 위하여 그 묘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대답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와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보시만을 생각한다. 내가 지금 보시하는 것은 보시 중에서도 최상의 보시이다. 뉘우치는 마음이 아주 없고 되돌려받을 생각이 없으면 좋은 이익을 얻을 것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나를 꾸짖어도 나는 끝내 되갚지 않을 것이요. 설령 어떤 사람이 나를 해치고 주먹으로 때리며 칼이나 막대기를 들고 달려들고 기왓장이나 돌을 던지더라도 나는 꼭 사랑하는 마음을 일으켜 성내지 않을 것이다. 나의 보시와 보시하는 마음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비구들아, 이것을 일러 큰 보시로서 곧 큰 과보를 이루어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보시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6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이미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하늘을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을 위하여 금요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모든 비구들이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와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하늘만을 생각한다. 몸과 입과 뜻이 깨끗하여 더러운 행을 짓지 말자. 계율을 행하여 몸을 이루고 몸에서 광명을 놓아 비추지 않는 곳이 없는 저 하늘 몸이 되자. 훌륭한 업의 과보로 저 하늘 몸이 되고 온갖 행을 원만하게 갖추어 마침내 하늘의 몸을 성취하자. 모든 비구들아, 이것을 일로 하늘을 생각하는 것으로서 곧 큰 과보를 이루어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하늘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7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이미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휴식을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휴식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을 위하여 금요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모든 비구들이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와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휴식만을 생각한다. 휴식이란 마음과 뜻의 생각이 쉬고 의지와 성품이 조용하고 밝아지며 또한 경솔하거나 사납지 않고 항상 마음을 전일하게 하여 한가한 곳에서 지내기를 좋아하며 언제나 방편을 구해 삼매선정에 들어 깨어난 광명이나 위로 오름을 탐하지 않으려고 생각하는 것이다. 모든 비구들아, 이것을 일러 휴식을 생각하는 것으로서 곧 큰 과보를 이루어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휴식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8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이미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호흡에 들고 나무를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호흡에 들고남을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여러 비구들을 위하여 그 묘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모든 비구들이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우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호흡이 들고 나는 것만을 생각한다. 이른바 호흡이 들고 난다는 것은 만일 숨이 길 때에는 지금 나의 숨은 길다고 관해 알고, 만일 숨이 짧으면 역시 마땅히 지금 나의 숨은 짧다고 관해 알며, 만일 숨이 매우 차가우면 또한 지금 나의 숨은 차갑다고 관해 알고, 만일 숨이 뜨거우면 역시 지금 나의 숨은 뜨겁다고 관해 안다. 그리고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두루 관해 안다. 만일 숨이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하면 그 또한 숨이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하다고 관한다. 마음을 쓰고 몸을 단속해 숨의 길고 짧음을 모두 다 알며 숨에 나고 들어감을 찾아서 분별해 분명히 안다.
혹은 마음이 몸을 단속해 숨의 길고 짧음을 아는 것까지도 또한 알며 숨의 길고 짧음을 세어 분별해 분명하게 아는 것이다. 모든 비구들아, 이것을 일러 호흡에 들고남을 생각하는 것으로서 곧 큰 과보를 이루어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호흡에 들고남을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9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이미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몸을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몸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여러 비구들을 위하여 그 묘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모든 비구들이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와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몸만을 생각한다. 이른바 몸만 생각한다는 것은 모발, 손톱, 발톱, 이, 피부, 살, 힘줄, 뼈, 골수, 쓸개, 간, 허파, 심장, 지라, 신장, 대장, 소장, 백지, 방광, 똥, 오줌, 백역, 창, 창자, 위, 포, 오줌, 눈물, 가래침, 콧물, 고름, 피, 기름덩이, 침, 머리뼈, 뇌수 등 이 어느 것이 내 몸인가? 흙이라는 원소가 바로 그것인가? 물이라는 원소가 곧 그것인가? 불이라는 원소가 곧 그것인가? 바람이라는 원소가 곧 그것인가? 아비 종자와 어미 종자로 만들어진 것인가?
어디서 왔는가? 누가 만든 것인가? 눈, 귀, 코, 혀, 몸, 마음은 장차 어디에 태어날 것인가? 라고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모든 비구들아, 이와 같은 것을 일러 몸을 생각하는 것으로서 곧 큰 과보를 이루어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몸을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10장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숙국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마땅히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한 법을 널리 펴야 한다. 이미 한 법을 닦아 행하고 마땅히 널리 펴고 나면 곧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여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고 사문과를 체득하며 스스로 열반을 이룰 것이다. 어떤 것을 한 법이라고 하는가? 죽음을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을 닦아 행하면 좋은 명예가 있게 되고 큰 과보를 성취하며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때 모든 비구들이 세존께 아뢰었다. 모든 법의 근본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여러 비구들을 위하여 그 묘한 이치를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 비구들은 여래에게서 그 설하시는 법을 듣고 꼭 받들어 가질 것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자세히 분별해 주리라. 모든 비구들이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모든 비구들은 앞으로 나아가 가르침을 듣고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혹 어떤 비구는 몸을 바르게 가지고 뜻을 바르게 하여 가부좌하고 앉아 생각을 매와 앞에 두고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죽음만을 생각한다. 이른바 죽음이란 여기에서 죽고 저기에 태어나며 온갖 갈래의 세계를 왕래하면서 목숨을 옮겨 멈추지 않는 것이다. 모든 감각기관은 허물어지고 흩어져 마치 썩은 나무처럼 되며 목숨이 끊어지면 종족은 서로 갈라져서 형체도 없고 소리도 없으며 또한 아무 모습도 없는 것이다. 모든 비구들아, 이것을 일러 죽음을 생각하는 것으로서 문득 구족함을 얻고 곧 큰 과보를 이루어 온갖 선이 많이 모이고 감로의 맛을 얻어 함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며 곧 신통을 이루고 온갖 어지러운 생각을 없애며 사문과를 체득하고 스스로 열반을 이룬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비구들아, 항상 사유하면서 죽음을 생각하기를 여의지 않으면 곧 이런 온갖 훌륭한 공덕을 얻을 것이다. 비구들아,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부처님과 법과 성중과 나아가 마지막으로 죽음을 생각하라 설하셨으니 비록 위의 것과 이름은 같으나 그 뜻은 제각기 다르니라.